오빠보다 설레는 그 이름 M빠. 안녕하세요, 스타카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BMW M5 준비했습니다. 오 시리즈에 넣지 마세요. 얘는 다른 아이입니다. 네, 그냥 듣기만 해도 설레는 이름은 M5예요. 오늘은 시작부터 배기음 먼저 듣고 갑니다. 팝콘 드시고 가시죠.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이월입니다. 주행거리 만 삼천이고요. 신차 출고 가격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어 그냥 소나타 한 대가 휙 날아가고 좀 더 날아간 것 같아요. 일억 팔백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 일단은 M이라는 글자만으로도 충분히 설레는 이름인데요. 어, 차량이 워낙 좋아요. 곳곳에 디자인적인 요소도 굉장히 충분한 게 카본이 아낌없이 둘러져 있는 거 보이시죠? kidney 그릴 주변부부터 해가지고요. 립 부분, 그리고 top 부분, 사이드 미러 어느 하나 멋을 안 낸 데가 없는데 이게 그냥 멋만 내려고 카본을 둘러놓은 게 아닙니다. 차량 경량화에도 진짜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경량화 알루미늄 판넬에 카본으로 바디와 지붕재를 사용했고요. M 디비전 body kit 밑으로 아래쪽에 stabilizer 깔아놨어요. anti-roll bar도 설치했기 때문에 어, 코너길에서 뒤틀림, 어, M바 앞에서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기가 막힌 차량입니다. 자, 엔진룸 열고요. 성능도 확인하겠습니다. 뿅! 엔진룸 열었습니다. 와, M은요, 엔진룸도 예뻐요. 자, 이 차량 BMW 트윈 파워 터보 브이팔입니다. 가솔린이고요. 사천삼백구십오 씨씨입니다. 팔 단 변속 M 스텝 트로닉 사륜 구동입니다. 와, 그냥 숫자들이 좀 너무 어마어마해가지고요. 육백팔 마력에 칠십육 점 오 토크, 계기판에 삼백삼십까지 써있을 거예요. 하지만 국내 들어오면서 limit이 걸려 있습니다. 이백오십이고요. 제로백이요. 삼 초대 차량입니다. 삼 점 사 초요. 얘가 경쟁 차종이 벤츠에서 이육삼 에이엠지 S 정도 아닐까 싶은데 그 경쟁 차종하고 제로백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녀석 기름 엄청 먹겠죠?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래서 연비도 준비했습니다. 팔 점 일이요. 자, 이제 실내 보실 거예요. 보통 우리가 주행 성능 어마어마한 녀석들은 실내가 별로잖아요. 얘는 실내가 진짜 예뻐요. 말도 안 되게 예뻐요. 보러 가시죠. 뿅!
어머, 웬일이니. Ambient light에다가요, 바워스 윌킨스 tweeter까지 너무너무 조화가 예쁩니다. 그리고 실내는 카본과 피아노 블랙의 향연, 얘도 예쁘고요. 스티어링 휠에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뒤쪽으로 패들 연장 키트도 카본으로 통일을 해놓으셨고 앞쪽에 이제 카본 몰딩도 붙여놓으셨네요. 어우, 전차주 짱인데. 여기에다가 이 M 시리즈가 엠 원, 엠 투 버튼, 요 레드 버튼 달아놓으면서 더욱더 M빠들의 사랑을 받았죠. 네, 요 버튼들도 운전하다 보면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어? 뭐야, 내가 해놓은 세팅으로 바로 변신! 어, 신호대기의 옆에 어, 이육삼 에이엠지, 아, 저 정도는 이겨줘야지. 변신! 약간 요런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고요. 키도 그 왜 커피숍에서 인스타각 사진 찍을 때 꺼내놔야 되는 그 전자식 키 큰 거 있죠. 네, 엘시디 창 있는 거. 그 키하고 얘 메인 키하고 키 두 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트에 대한 이야기도 해드려야 되는데 이걸 메리노 가죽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우, 가죽 질감 너무 좋으면서도 몸 되게 잘 잡아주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시트가요, 허벅지 받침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절이 돼요. 그래서 다리 기신 분들, 다리 기신 분들은 허벅지를 다 안 받쳐주면은 굉장히 운전할 때 피로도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절대 못 느껴본 감정인데, 아, 정말 저는 살면서 못 느껴본 게 몇 개 있어요. 뭐 허벅지 받침대가 짧아서 다리가 피로합니다. 그거 이해 못하겠고요. 처마 밑에 지날 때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를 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데도 안 부딪히는데. 아무튼 키 크신 분들은 요 M5 굉장히 시트 좋다라고 많이들 칭찬하십니다. 네, 그 시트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벨트요. 요 M벨트 요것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메모리 전동 열선 통풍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이 열도 그냥 편의사양 꽉 차 있습니다. 자, 이 열 가서 좀 더 이야기 나누시죠. 뿅. 보통 M 하면 이런 이미지 있어요. M은 원래 뒷좌석 버리는 거 아니야? 얘는 안 버리셔도 돼요. 오, 얘 뒷좌석 생각보다 상당히 넓은 데다가 뒷좌석 편의사양도 나쁘지 않습니다. Sunshade 들어있고요. 그리고 열선도 들어있습니다. 뒤쪽에도 ambient light 있고요. 어, 공조기 조절이라든가 열선 시트 조절 버튼들 앞쪽에 굉장히 정갈하게 있습니다. 심지어 B 필러의 공조기까지 들어있어요. 벨트도 너무너무 예쁜 M벨트 들어있습니다. 자, 비엠더블유입니다. M 스포츠백이라던가 통풍식 디스크 브레이크, 앞뒤 컴파운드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는 거. 그리고 이 차량 뭘 얘기를 더 하겠어요. 그냥 예쁘지. 근데 외관도 진짜 예뻐요. 자, 뒤쪽으로 가시면은요, M rear 스포일러 카본으로 이렇게 쫙 들어있고요. 어우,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우리 시작할 때 팝콘 튀기고 시작했잖아요. M은 팝콘의 제왕입니다. 자, 차량의 뒷 디자인 그리고 트렁크 공간까지 함께합니다. 뿅!
사실 M5 리뷰하면서 이걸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그냥 준비해왔으니 알려드릴게요. 에이치유디 있습니다. 차선 변경 알람, 차선 이탈 알람, 전후방 충돌 알람, around view 모니터, 주차거리 알림, 그리고 십 점 이 인치 디스플레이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똑똑한 adaptive 서스펜션도 가지고 있고요. M 다이내믹 모드라던가 stability control, 디에스씨 traction 모드가 가능하다는 거, 요 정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크게 설명이 필요 없는 모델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다시 한번 이 차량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이월 최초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만 삼천이고요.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사천오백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팔백만 원입니다. 어우, 이 강력한 M5 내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오늘 일억 팔백만 원이라는 현금가로 알려드렸지만 이 차량 리스 가능합니다. 할부 가능합니다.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저희가 차량 상품화 예쁘게 해서 잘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차가 정말 상품화할 게 별로 없는 게 상태가 너무 좋았고요. 사용감이 진짜 없었어요. 그리고 다들 그냥 시동 딱 걸어서 주차장 들어오는데 다 쳐다봐. 아우, 하차감이 기가 막힌 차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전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이 필요합니다. 안녕. 뿅! 아, 오빠 말고 엠빠!